안녕히, 나명. 날씨 참 극악스러운데 어떻게 지내? 뭐 먹냐고? 국립중앙박물관 내에 있는 투썸에서 나름 브런치. 요즘 국립중앙박물관이 엄청 인기잖아. 세계 박물관 인기 순위에서도 상위를 차지하고 말이야. 그동안 또 와야지 와야지만 하다가 뉴스 본 김에 바로 와봤어. 월요일인데도 북적북적 하더라. 외국인 관광객도 많고. 상설 전시관 초입에 광복절 팔십 주년 기념 전시를 하고 있었어. 김구 선생님의 말 언제 들어도 감동적이다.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태극기래. 국립중앙박물관을 하루 만에 다 본다는 건 사실 무리지. 시간 날 때마다 와서 전에 덜 집중했던 부분에 집중하고 그럼 좋을 것 같아. 수많은 전시물들 중 이번 방문에서 나름 인상적인 것들만 찍었는데 같이 봅시다. 이런 분인데 아들에겐 왜 그리 가혹했을까? 참 알다가도 모르겠다. 제기라는 건데 설명 읽기도 전 오른쪽 모양을 보고는 조선 때 우리나라에 개미핥기가 있었나? 나침판이 멋지더라. 암행어사 출두요. 요즘엔 암행어사 관련 컨텐츠를 많이 안 만드는가 봐. 보기가 좀 어려운 듯해. 각각의 전시실마다 볼 게 너무 많아. 반가사유상은 음, 볼 때마다 음, 뭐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좋다. 개인이 기증한 전시물도 많은데 그중 눈길 끄는 전시장. 이 상, 왠지 눈에 들어오더라. 색감도 뭔가 세련되어 보이고. 중간중간 쉴 곳도 많아. 순장의 폐해를 막으려고 대신 무덤에 넣었던 명기라는데 너무 작고 귀엽게 만든 것 같지 않니? 숟가락 손잡이가 날렵하고 우아해. 특히 맨 왼쪽 다디미돌이 고급지고 품이 있어 보인다. 우리 문화유산뿐만 아니라 외국의 전시품들도 섹션별로 볼 수 있었어. 특히 왼쪽에서 두 번째 두상, 언제 어디서 봐도 눈길을 사로잡는 조각상이지? 파토스, 고통과 슬픔의 표정을 잘 묘사했다고 평가받는데. 전시장 안에도 의자들이 꽤 있어서 유물멍 해보는 것도 좋아. 소박한 다도를 즐기는 일본 와비차의 미학을 연출한 거라는데 정말 닭이나 도구들이 간소하기 그지없다. 조선시대 화장 도구들인데 가운데 저 작은 스푼은 지금의 스패출러 역할을 했겠지? 예알못이라 똑 떨어지는 감상은 못하겠고 꼬장꼬장미? 유려미? 그런 게 느껴져서 설명 보니까 난세를 지나온 한 예술가의 고독한 심리가 담겨져 있다라고 써있네. 많이 들여다봤더니 집중력 떨어진다. 뮤츠 구경 좀 하자. 여긴 간이샵이고 이따가 메인샵에 들러야지.
여자가 남자의 머리채를 잡고 있는 게 인상적이다. 입꼬리가 살짝 올라간 모습이 한참 보게 만드네. 말을 꼬아 만든 신발이라는데 짚신하고 닮았어. 눈으로만 보는 거 아이들한텐 지루할 수 있는데 이렇게 곳곳에 만져볼 수 있게 해둔 것들도 있어. 메인 로비에 다니는 로보트도 아이들이 참 좋아하겠지? 봉황장식 비녀인데 너무 아름답고 고귀한 느낌이 들어 인물사진 모드로 찍었더니 개똥처럼 찍혔다. 이 언제 직접 와서 보도록 해. 나만의 인상적인 유물사진도 잘 찍어가고 나처럼 찍진 말고. 여러 비로자나불이 있는데 불상이 나를, 아니 내가 이분을 좀 닮은 것 같아서. 음. 상설 전시관 메인 로비에 있는데 직접 보면 웅장해. 세 시간을 둘러봤더니 슬슬 체력 한계가 온다. 못 본 게 너무 많은데 다음에 또 오기로 하고 굿즈샵, 아니 굿즈샵으로 얼른 가보자. 이 키링은 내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 너도 관심 있으면 상단 카드 영상 클릭해봐. 이것도 품절. 케데헌 영향 진짜 크긴 큰가 봐. 전시관 나왔더니 줄이 없네. 열한 시 삼십 분경 나 입장할 땐 줄이 길어서 삼십여 분 걸렸는데. 아, 줄이 가방 소지자 라인, 미소지자 라인 두 가지야. 박물관 올 때 참고해. 원래는 특별 전시관 세 곳도 다 보려 했는데 체력도 체력이지만 시간도 많이 걸려 불가능. 그래도 특별 전시관 하나는 봐야겠다 싶어 선택한 마나 모아나 전시. 작품명이 고귀한 야만인의 전투래. 이질적인 두 단어로 작품명 만든 게 인상적이다. 헤이 티키, 마오리족이 착용하던 펜던트래. 조상이나 정령을 상징하고 혈통과 생명력 같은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네. 여기서 많이들 앉아 쉬더라고.
아픈 다리 이끌고 또 올라가 봤어. 멀리 서울타워도 보이고 개방감 참 좋지? 박물관에서 전철 사 호선과 경의중앙선 탈 수 있는 이촌역으로 바로 이어져 편리해. 사 호선 타고 일곱 정류장 와서 충무로역에서 내렸어. 송강호님 놈놈놈에서 총알 피하던 거 보고 숨 넘어가게 웃었었는데 영화 언제 또 한번 봐야겠다. 슬렁슬렁 걸어서 이십여 분 거리에 있는 광장시장 가는 중. 서서 타코 먹는 청춘들 보니까 외국 여행이라도 온 기분 든다. 이 아줌씨도 꼽사리 껴서 한 타코 먹을 걸 그랬나? 즐비한 미신 가게들 지나 시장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짜투리 원단이 넘쳐나고요. 잘만 고르면 정말 싼 값에 원단 개탈 수 있어서 좋거든. 재봉하는 사람들에겐 천국 같은 곳이지. 타코 대신 오늘의 점심으로 선택한 박가네 육회 육회 비빔밥 만 천 원. 천천히 맛있게 먹고 쉬었다 다시 십팔 분여 걸리는 카페 걸어가는 중. 종묘 들어가 보고 싶은데 다리 아파서 패스. 황금 세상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혹시 금테크 하니? 돈 있음 금괴 사고 싶다. 밤에 오면 여기 분위기 짱이겠다. 오랜만에 와보는 익선동 골목 더 예뻐진 것 같아. 드디어 익선 산스 카페 앞. 커피 무지하게 궁금했거든. 커피 원두 대신 자연에서 엄선한 열두 가지 재료로 만드는 대체 커피라고 해서 말이야. 그놈의 갱년기 때문에 카페인한테 휘둘리는 신세가 되어버려서리. 커피 맛? 산스 메리카노라고 아주 기본적인 걸로 아이스 한 잔 먹어본 걸로 다 말할 순 없어. 그냥 내 입맛 기준으로 말해보면 건강한 한약 먹는 것 같아. 박하사탕이 먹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 주관적 입맛은 그랬지만 여기 직원 처자들은 왜 이렇게 밝고 친절한기요? 그런 의미로 다른 메뉴들 맛보러 꼭 다시 와야 할 것 같아. 그리고 화장실. 스피커 달린 화장실 처음 본다. 테이블에서 듣던 요즘 핫한 음악을 그대로 볼일 보면서 들을 수 있더라고. 아무튼 오늘의 배회는 이걸로 끝. 집에 가서 푹 쉬어야겠다.